오, 켰어요.
오랜만에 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쓸쓸하지.
안녕하세요.
아, 이거 왜 이래. 잠깐. 가게 있었어요?
안 멀어요, 앞이라 가지고.
아유, 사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쁘려고 왔어요.
<laughs> 뭔 소리요. 본인이 더 이쁘면서 아주 핫핑크네. 우리 지수 씨를 오랜만에 봅니다.
오, 켰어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쓸쓸하지.
안녕하세요.
아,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진짜요?
우리 지수 씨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수 씨 사장님 됐어요. <laughs> 너무 예뻐.
<laughs> 아니에요, 사장님 아니에요.
사장님 됐습니다. 지수 씨 가게 한번 보려고 왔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불러줘서 내가 감사하지.
아니, 좀, 아니, 제가 사야죠.
밥, 응, 배고프지? 밥부터 먹자. 나 밥 사줄게. 아니야.
우리 집에 온 손님인데.
아니야.
<laughs> 요즘 추워가지고.
괜찮아. 그런 거 없어. 응.
근데 갑자기 있는 거 다 팔았는데.
어.
그리고, 아니, 그 정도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잘 돼요?
그냥 요즘 12월 달이라서 조금.
어.
그리고
연말이라서.
어차피 받을 사람 없어서 뭐 갖고 가려고 생각 다 처분했는데 갑자기 주문을 해가지고
어, 그랬구나. 아, 그래도 주문해 주시는 분이 계신다는 게 어디야?
안 놓치고 싶어가지고 <laughs> 겸사겸사 갔더니 가면은 요만큼만 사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맞아. 응. 어, 그래요, 맞아.
자꾸 이렇게 욕심에. 그래서 아, 모르겠다.
드레스를 좋아할 때부터 알아봤어.
거기 이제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심 될까요? 네. 점심 돼요? 네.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펄펄 나는데.
아유, 우리 맛있는 거 주세요.
여기.
뭐 해드릴까요? 뭐 드실 거예요?
응?
저번에 우리 오징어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뭐 먹었어? 이거 뭐, 맛있는 걸로 추천해줘.
꼬다리찜도 맛있고.
응? 코다리찜?
네.
응, 나 코다리 되게 좋아하는데.
꼬다리 좋아해요?
어, 어, 어.
오징어 볶음도 맛있고 그래요.
그러면 코다리찜이랑 오징어 볶음? 두 개 다 먹자.
꼬다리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
꼬다리는 안 해. 아니에요?
아, 아, 그러면 오징어 볶음이랑
네. 그러면 오징어 볶음
그리고 동태탕은 되나요?
어, 동태탕 하나랑 오징어 두 개 이상이잖아.
어, 그럼 동태탕 먹을까? 볶음?
2인 이상. 주세요. 2인 이상. 남으면 가져가면 되지.
맞아.
나 가져갔다 옆에서 저녁에 먹으면 되지. 어떻게 집들이 잘 했어요?
아직 못했어.
아, 집들이 언제 할 거예요?
집들이 지금 생각 중이야.
네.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예요? 파주? 아니, 파주예요?
응, 아주.
그럼 엄청 가깝네.
응. 여기서 한 40 아까 5분.
1시간 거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맞아.
그죠?
여유롭게.
여기 파주랑 조금 거리가 멀어서.
그래도, 저 전에 거기서 먹을 때 <laughs> 너무 멀었는데, 여기 오는데, 야, 한 시간 줄었어.
그죠? 가까워졌지?
나 근데 그 한 시간이 굉장히 커.
왔다 갔다 하면 2시간인데.
그래.
편집 영상 하나 편집할 수 있는 시간.
응, 맞아.
<laughs>
<laughs> 역시, 사장님과 다르시.
아, 맛있겠다.
밑반찬 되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여기 바로 옆에 집이 맛집이라서 좋아요.
좋네. 여기 자주 오는 거예요?
언니들 오면은 예전에 저 집순이라서 집에서 밥 해 먹는데 언니들 오면은 그냥 밥 여기서 먹어요.
음, 음.
가격도 그만 안 싸고.
아들은? 아들은?
우리 준서요?
음.
언니네 집에 그냥 있어요. 잘 지내고 있어요.
어. 오, 잘 산다 그래도.
예.
웬일이야. 진짜 그거 잘 해주시나 보다.
이게 자식이 없어가지고 되게 잘해줘요.
헉, 어머, 어떡해. 어.
어젠 그래도 제법 철들어가지고 가끔 미안할 때가 있어요.
그치.
근데 엄마가 한 2년만 좀 더 고생할게.
근데 어쩔 수 없어. 뭔가를, 어.
그러고
아, 네. 감사합니다.
한 10살? 한 10살 되면 그때는 같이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요즘에 집에서 새 집에 이사 가고 나서 부엌에서 떠나지를 않거든.
네. 너무 좋아요?
아이들을, 그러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 아이들을 이것저것 해주는 게 너무 재밌고 또 새 기계 쓰고 새 접시다 막 이렇게 하니까 엄청 즐겁기는 한데 그렇게 계속 24시간을 거의 아이들하고 자기 전까지 계속 주방 일하고 집에 일하고 계속 하다 보면은 일할 시간이 없어.
밥에 먹어요. 재밌지 않아요?
그러니까 좋은 엄마가 되는 건 좋은데 돈을 벌 수는 없잖아.
지쳐요. 나 저를 엄마가 되면 이제 나로 사는 거랑 수입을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가져갈 수 없더라고. 음. 포기, 그래.
그러니까 좋은 엄마를 살려면 포기해야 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 그래서 내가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했지. 엄마가 이렇게 밥 해주니까 좋아하니까 너무 좋대.
어, 어.
엄마가 요리하는 거를 앞에서 앉아서 보니까 좋지, 당연히. 근데 엄마가 매일매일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매일매일 이렇게 하려면 엄마는 주방에서 떠나지를 못해. 그러면 엄마는 일을 못해. 그럼 일을 못하면 돈을 못 벌어. 그럼 결과적으로 돈을 못 벌면 이 집을 다시 반납하고 나가야 될 수도 있어. 그러면 엄마 우리 방법을 찾아봐요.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해주고 싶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잖아.
어, 맞아요.
어느 엄마가 나쁜 엄마 되고 싶어.
음.
나도 그래. 그래가지고 아이들한테 얘기했어. 엄마가 한동안은 이렇게 해줄 거지만 앞으로 자주 못 해줄 수도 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볼 거다.
그러니까 우리 준서한테 그래요. 엄마랑 같이 있으면 준서가 가고 싶은데 놀러 가고 싶은데 캠핑을 막 못 가.
음,
그냥 엄마랑 있고 엄마랑 밥 먹고 엄마랑 잘 수만 있는 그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맞아.
엄마가 차도 없고 능력도 안 되고 돈도 많지 않아서 네가 사고 싶은 거 가고 싶은데 다 못 가니까 이모부랑 이모가 가고 싶은데 다 데려가고 주말에는 이제 다 간단 말이에요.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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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얼마나 좋아.
엄마 보고 싶은 거 좀만 참고 형아만큼 크면 그때 엄마랑 같이 있는 거로.
음.
엄마 조금 나쁜 엄마 될게. 근데 언니네가 잘해줘가지고.
아니야, 좋은 엄마, 그래, 좋은 엄마.
맛있겠다.
<gasps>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불 좀 켜고요.
네.
네.
네. 저희 공깃밥도 좀 주세요.
예,
<laughs> 그래서 아이들한테 말했지. 이럴 때는 같이 협력하는 거라고. 그러더니 우리 둘째가 뭐하는 줄 알아? 엄마가 해주는 건 뭐든 맛있대. 우리도 집을 사긴 했지만 완전히 다 우리 집이 아니잖아.
지금 누가 그렇게 다 그렇죠.
그래. 그랬으면은 뭐 부자겠지. 그러니까 맞벌이 안 하면 안 돼.
그죠?
응,
파주 조용하고 좋잖아요.
응.
북한도 보이고.
나는 북한이랑 멀어질 수가 없네.
그러니까 좀 초심으로 돌아가고 싶고 뭔가를 할 때 이제 가는 거지 전망대로.
아, 그 대북 방송도 막 들린대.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가끔 좀 짜증나긴 하지만 고향의 소식.
음. 대놓고 욕할 수도 있고.
또 북한에서도 못 들었는데
어우야, 맛있겠다. 응?
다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살찐 다이어트 중인데
아니, 무슨 살찌게. 맨날 다이어트 한대.
이제 안 빠져요.
빠질 것도 없으면서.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지수 씨 만나면 뭔가 활력이 느껴져. 막 에너지가 막 느껴져.
<laughs>
딱 그때 여기 처음 왔을 때, 어, 그래.
아, 그때 나 그때 너무 죄송했어.
그때 빼고는, 아우야, 어떻게 내가 뭘, 응.
아, 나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작가님이 위로해줘가지고 올라온 거야.
아, 아니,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짱.
딱 들어갔는데, 뭐, 어머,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게 막 마음이 있잖아. 그래서 얼마나 힘들까? 말을 할 수도 없고, 보여줄 수도 없고, 상의할 사람도 없고, 이렇다 저렇다 결정 내려줄 사람도 없고.
맞아요.
그게 내가 봤을 때 고향 사람들이 오면 제일 힘든 게 그런 건 것 같아. 우리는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으면 서로 이렇게 어떠냐 하면은 서로 이렇게 의견을 스스럼 없이 주고받고 하고 조언도 들을 수 있고 이렇잖아.
그때 진짜 많이 정리가 되고 위로가 됐어요.
그래. 다행이다. 그래서 내가,
그 뭐지? 가끔은 답도 알고 뭐가 뭐 다 알고 있는데 그러고 있는 누군가한테서 꼭 그냥 뭐 그런 듣고 싶은 말이 있었던 그런 느낌?
음, 음, 그치. 그런 순간이 있지. 가족이 있으면은 그게 정답은 아닐지라도,
예, 알게 모르게 진짜 힘이 되는 게 있어요.
그치. 응. 아, 막 그냥 진짜 마음이 아프더라고. 내가 그때 말했던 우리 동생은 결혼식 했다.
다 했어요? 잘 됐어요?
결국은 그냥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것과 걔가 원하는 것과 다르잖아.
그죠, 그죠.
음, 그래.
잘 살면 되죠. 본인이 선택해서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니까.
음. 나중에 보니까 둘이 아주 천생연분이더라고. 결과적으로 내 삶은 내가 개척하는 게 맞지.
맞아요.
음. 지수 씨 이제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지?
6년 돼가요.
음. 6년 돼서 제일 크게 와닿는 변화가 뭐예요? 아, 나 이제 한국에 살면서 이 정도 되니까 이렇게 변화가 있네 하는 거.
좀 뭐라고 하지? 예전에는 굳이, 굳이 꼭 이렇게 해야 돼?
음.
너무 힘들게 살지 않아? 뭐 이런 거를 되게 했었잖아요.
음, 음,
단순하게 생각하고 한국 사람들은 복잡하게 생각한다 이런 거를 했다면 이제는 그 부분들이 이해되고 와닿는 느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음. 음.
아, 충분히 이럴 만하고 충분히 힘들 만하고 그럴 만하구나 하는 게 내가 당하고 느껴보잖아요.
음, 음.
체험하고 그러니까 예,
한국 사람들이 공감이 되는구나. 오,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한 건데.
그 어떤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고 우리 막 얘기했었잖아요, 예전에는.
어, 어, 어.
근데 그 부분이 충분히 그럴 수 있고 나도 그럴 수 있구나를 이제 해서 되게 좀 벽이 낮아진 느낌?
음.
그러고 이제 뭐
스스로 이 사회에 스며든 것 같겠다.
예.
응,
이전에는 겉돌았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응, 응. 그 왜냐면 내가 그 경험한 치가 이제 그 사람들이랑 비슷한 거니까 공감할 수 있잖아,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어, 네, 맞아요. 네.
그때는 뭔 말인가?
근데 이제, 맞아요.
딴 세상 이야기가.
저런 얘기를 뭐 다가오지도 않은 미래 얘기를 왜 뭐 이러고 막 그런 걸 했었는데 지금은 나도 이제 막 어쩌다 보니까 나도 그 사람들 똑같이 하고 있었어.
음, 음.
<laughs> 그러면서 이제 그러고 있었어가지고, 너무 뭐라고, 그냥 이제는 좀은 여기에 적응이 됐다는 느낌도 들고,
여기서 하니까. 음, 음,
그러고 이제 막 전혀 관심이 없던 것들도 좀 눈여겨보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음, 맞아. 이 사람들의 이야기에 공감이 되면은 적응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마치 딴 세상 이야기처럼 어, 왜 저러지?
맞아요.
어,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왜 그렇게 힘들게 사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더 힘들다는 거를 알았지.
그랬는데, 음, 이렇게 살아내는 게 힘들다는 거야.
맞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사실 알았네. 근데 나중에는 이제 지금 지수 씨가 한국 사람들이 이해하기 시작했잖아요. 나중에 또 고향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들어진다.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왜 저렇게 생각하지? 막 이렇게 된다.
아, 네, 맞아요.
<laughs> 내가 그렇거든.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다 이제 살면서 10년 차, 5년 차 이렇게 하면서 이제 겪어야 되는 상황들, 그런, 그러니까 보는 시각이 달라지는 그럴 때인 것 같아요.
음, 어, 어. 경험치가 달라지니까. 달라지지. 그래서 처음에는 그랬다 하면은 이제 적응을 해가잖아. 고향 사람들 만나면 붕괴, 이게 멘붕이 와.
멘붕 오고.
그러다가, 아, 이 사람들도 또 이해해주는 그 시점이 또 온다. 맞아. 그럴 수 있겠다. 이러고. <laughs> 참 다양한 거 겪어. 그래도 지수 씨는 항상 보면은 어, 오뚜기 같아. 잘 살아.
그래서 가게 내는 것도 사실은 예전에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용기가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응, 그치.
선뜻 이제 내가 가게를 내면 북한 사람이라고 하면 또 이렇게 하지 않을까 이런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응. 할 수 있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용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그때나 지금이 좀 경제적으로 좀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그때도 용기가 있었으면 충분히 낼 법도 하고 여기 사실 얼마 안 되거든요.
음, 음,
월 저기 보증금 1,000밖에 안 돼요. 1,000에 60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쉽게 할 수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내가 저걸 시작할 때도 내가 할 수 있을까가 아니고 예전에는 할 수 있을까? 그랬다가 안 하면 안 되면 망하면 막 이런 걸 많이 계산했는데 이번에 할 때는 뭐 안 되면 말고 월세 정도 나오면 감사하고 그러다 안, 한 1, 2년 버티다 안 되면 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고 시작했어요.
음, 오, 음,
망설임이 없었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진짜 많이 두려웠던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지금은 막 그렇게 꽃집이라 보니까 그렇게 막 사람이 왕래는 안 되지만 여러 사람들 다녀가고 대화도 하고 이러다 보면 처음에 좀 긴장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한 두 달 지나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음,
별거 아니네.
그네. 여기 사람들 다 그렇게 사는 건데. 그냥 열심히 하는데.
다들 그렇게 사는데. 그러니까 내가 내 취향대로 만들고 아 이거 하면 좋겠다고 싶어 만들었는데 그 사람도 어 너무 이쁘네요로 가져가면 어 나랑 취향 같은 사람이 있어서 좋은 거 이런 거지.
오, 오.
그럴 때도 이제 희열감도 느끼고 너무 좋아가지고 용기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어, 되게 좋다. 음, 음. 어, 북한 사람이라서 두려운 건 없네.
조금도 없어요.
어, 알아보는 사람 있어요?
아, 있어요. 여기 가게 사장님들은 몇은 알아요.
음.
여기 친하게 지내는 분들은.
아, 그래? 음. 오징어 볶음. 2인분을 달라고 했는데, 아, 2인분을 주문해야 되는 거지?
맞아요. 근데 1인분 가져간다고 했는데도.
근데 1인분을 해줘서.
가져가면 되지. 나 집에서 먹으면 되는데, 사장님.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국물이 맛있네, 이거.
시원하죠?
시원해. 먹고 가게에 가야지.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웬일이야.
어서오세요.
옷까지 핑크핑크.
어서오세요.
<laughs>
어서오세요.
우리 지수씨가 드디어 사장님이 되셨구나.
입니다.
아이고야.
들어가십시오.
너무 예쁘게 잘 해놨는데?
생화 같아요.
아, 어머, 잘 꾸며놨네. 지수씨가 인스타에서 드레스를 엄청 많이 올렸었거든요.
아, 올리다가 요즘은 또 아직 그거 못하니까
근데 이걸 언제 배웠어?
그냥 알바하고 회사 다니면서 짬짬이 배웠어요.
아, 진짜?
그 매일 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 쉬는 날 가서 배우고 그러니까 한 1시간, 2시간 이 정도만 배우면 되는 거라서.
뭐 배우는 걸 되게 잘한다. 어머, 예쁘다.
그렇죠.
어머, 아, 이거 달러예요?
여기는 아, 그거 예, 뭐죠, 뭐 그 이자화폐라 가지고 그냥 이제 디자인, 예, 디자인 참고하라고 만들었고 여기 좋아.
달러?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돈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 샘플로 보여주는 거지. 아, 이건 좋아해요?
예, 어르신들이 또 되게 조화를 좋아해요. 생화 금방 시든다고 해가지고
맞아, 맞아. 아, 근데 요즘 조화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온다.
퀄리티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네.
생화 같아.
시장통이나 다이소에서 파는 이런 거거든요.
응, 응, 응.
비교하라고 갖다 놓긴 했는데 이런 건 완전 생화보다 더 이쁘게 나와요.
아, 근데, 그리고 완전 생화 같아.
생화가 이 모델이 안 나오거든요. 진짜 생화는.
어,
근데 진짜 이게 이뻐가지고 비싸요.
어머, 너무 예쁘다. 아, 비싸, 이게?
<laughs> 비싸요.
아, 근데 이게 비쌀 것 같아.
이게 원가가 이거 한 대 7,000원, 8,000원이에요.
하나에?
네.
음,
그래서 이게 막 잘라가지고 꽃바구니 해서도 주고 그냥 이렇게 송이채로.
이건 진짜 딱 봐도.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시장통에서 파는 거거든요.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3,000원씩 팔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해보라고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아, 아, 확실히 예쁘긴 예쁘다.
자꾸 뭐라고 할까봐.
아, 그럼 생화도 하고, 조화도 하고.
네, 생화 이쪽에서 하는데 저건 작가님 거고 이건 좀 이따 와서 가져갈 거고.
다 비었구나. 응. 아, 그새 또.
비었어요, 비었어요. 비어가지고.
아, 생화도 비싸던데.
요즘 생화 비싸요, 12월 달에.
이것도 그럼 좋아해요, 이거?
근데 이거는 이게 비누꽃이에요.
이, 아, 그러니까.
이게 비누꽃이고 얘는 말린 꽃이고.
어머머머머. 비누꽃?
네, 요 산해장미.
너무 예쁘다. 오.
얘도 좋아하는데 얘는 생화보다 더 얘 말린 거.
아, 이것도 좋아해요? 말린 꽃도 팔고.
네, 얘도 말린 거.
그래, 안개꽃은 말린 게 예쁘지.
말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집에 가져가서 네, 화장실 아니면
어머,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말린 건데 이렇게 예뻐요? 응,
거실 같은데 안 쓰는 향수 같은 거 뿌려 놓으면 방향제 역할 해가지고 좋아요.
응. 아, 근데 야, 이거 보라색 너무 예쁘다.
<laughs> 예쁘죠?
응, 가볍네 또, 그리고 말려가지고.
네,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놔도 되고 이렇게 어디 걸어도 이렇게 놔도 되고.
야, 어, 그러네. 이건 이제 졸업식 때 꽤 많이 나가겠는데.
네, 모르겠어요.
응?
봐야죠. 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어버이날 졸업식 때, 많이, 홍보 많이 해야 되겠네.
맞아요.
꽃가게 이름이 뭐예요?
동네 꽃집.
아, 되게, 되게 좋네.
네, 그냥 여기 동네예요. 이게 되게 촌스럽다고 얘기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어,
근데 여기가 역세권이 아니고 그렇게 번화한 상가가 아니라 가지고 <laughs> 대부분 이제 어르신, 여기 동네, 여기 사람들 필요할 때만, 어차피 꽃은 필요해야만 오잖아요.
어. 근데 나는 오히려 동네 꽃집이 더 익숙하고 또 친숙한데? 어, 어.
그래서 그냥 촌스럽게 동네 꽃집이라고 할게요.
동네 꽃집 이름이 뭐야? 이러면 동네 꽃집이라고.
엠지 세대나 뭐 젊은 세대, 대학교 이런 데는 이름을 뭐 럭셔리하게 지을 수 있는데 대부분 이제 어르신들이랑 동네 사람들 많이 와요.
<laughs> 그렇지. 어, 음, 음, 그거, 맞아, 맞아.
기억하기 쉽잖아요. 동네 꽃집 있던데?
잘했어.
뭐 이렇게.
어.
근데 제가 여맹이라 가지고 저는 우리말을 좋아합니다.
여기, 아니, 아니야. 그게 더 좋은 거야.
<laughs> 그래서 그렇게 지었어요.
단순하게 좋은 거야, 또.
다음 생에나 될 기획인 모르겠지만 웨딩홀도 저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
어, 근데 웨딩드레스를 정말, 맞아, 맞아.
이거랑 웨딩홀이랑 이게 되게 조합이 잘 맞아가지고 되게 이쁘게 해가지고 결혼을 못 하셨던 분들, 탈북민들 결혼을 하고 싶은데 웨딩홀 못 찍는 분들, 이런 분들 막 이렇게 해주고 싶은 그런 느낌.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다 보면 그게 사업이 되는 거고, 나중엔 그게 이제 그런 철학적인 가치가 되는 거고, 그렇게 커지는 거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난 영상 만들 때도 그래. 이 영상 안에 내가 전하고자 하는 뭐 어떤 의미가 꼭 들어가야 돼. 그냥 의미 없이 하면은 이 영상 나중에 쓸모가 없어져.
은행에서 전화하면 동네 꽃집 대표님이시죠 이러면 그냥 내가 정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이렇게 존칭을 붙여서 붙여주잖아요.
응. 아, 응.
그러면 탈북민이라는 그 용어가 어디 뒤로 숨는 것 같은 느낌? 나도 이제는 좀 적응해가지고.
아, 진짜? 음,
근데 그 탈북민이라는 거를 어차피 떠날 수도 없고 우리한테는 로고나 같은 건데 그거를 뭐 부인하고 나 탈북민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없어요.
음,
왜냐면 그 아픔이 있고 그 어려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만큼 또 성장할 수도 있었던 거고 좀은.
음. 이거는 진짜 본인 다 직접 인테리어 한 거예요?
아, 네, 제가 다 했어요.
이 핑크 색깔 이것도?
네.
오, 핑크색 되게 좋아한다.
아, 여기 동네가 좀 음침해요.
응. 아, 그래서.
저렇게 좀 탁 트인 곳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 원래 신발 가게였는데 되게 음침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또 바로 옆에가 공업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튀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에요.
어,
그래서 이왕이면 하는 거 확 튀게 핑크를 해주셔서 바닥을 음침했어가지고 튀어야 되니까 화이트를 해주셨는데 맨날 닦아야 돼서 좀 고달프네요.
어, 음. 우리 집도 다 화이트잖아. 그래서 맨날 닦잖아.
근데 그냥 지나가는 분은 없어요. 꼭 한 번씩 쳐다보고 들어와가지고 언제 생겼냐고 이쁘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음. 쳐다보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니까 지수 씨가 이게 그 아까 동네 분들하고도 다 이렇게 막 사업을 하시는 거 보니까 자기는 사업이라 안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아니에요.
사업이라기보다는 그냥
이게 다 마케팅이에요. 이 마케팅 전략이 아주 좋더라고요. 근데 지금 딱 인테리어 하는 것도 내 가게를 알려야 되는 거 맞는 거예요.
그냥 안 사도 그냥 눈길 한 번은 뺏을 수 있는 자신이 있어요.
이게 그 사업적인 감각이 있는 거야. 어, 그렇지. 어, 어, 어.
<laughs> 사계절 따라서 이제 앞에 여기 꽃 놓는 것도 이제 절기 따라 바꾸고
음, 음. 아, 근데 진짜 지나가는 분들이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없어. 지금 계속 다 쳐다보고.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쳐다봐요.
음, 어. 사업하시는 사장님 될 거라 생각해봤어요?
아니요, 전혀요. 맨날 지질지질한 준서 엄마로만 살 줄 알았는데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진짜 애랑 맨날 부대끼면서 좋은 엄마로, 내 아빠 없어도 좋은 엄마로 내가 잘 키울 수 있다는 이 자신감을 애랑 하고만 부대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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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야 하고 돈이 없으면 애를 키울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정하게 된 게 분리가 된 건데
음, 음,
좀 처음엔 되게 저도 많이 힘들었어요.
음,
죄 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들한테도 하는 말. 우리 집에서 제일 먼저 행복해야 되는 사람은 엄마다. 엄마가 행복하면 엄마의 그 행복이 아빠한테도 전달되고 우리 아들한테도 전달되고.
네. 맞아요. 애들한테는, <laughs>
지금 딱 보면 즐거운 표정 보시고 당장 아들 만나 어머 우리 아들 막 이렇게 <laughs> 어, 그런 것도.
맞아요.
그래서 나는 좋은 엄마라는 기준은 아이하고 항상 연결돼 있다는 거, 잘 연결돼 있는 게 중요한 거지.
맞아요.
그런 상호작용이 얼마나 잘 되는 엄마냐, 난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왔었거든요.
어,
왔는데 내가 미안해서 마카롱을 사가지고 유치원 어린이들 가서 하나씩 논아주라고 이렇게 보냈어요.
음, 음,
근데 가가지고 선생님 우리 엄마 꽃이래요. <laughs>
음. 그거 봐. 그러니까 나는, 음,
그리고 자랑하고 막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뭐라고 갑자기 뭉클했어요. 근데 와가지고 엄마 꽃집 파는 거야? 그래서 어 했더니 준서가 좀만 엄마 저 기다려주면 엄마 꽃 열심히 팔아서 준서랑 엄마랑 같이 살 수 있어 그랬더니 엄마 꽃 먹느라 고생하겠네 이 소리를 갑자기 하는 거예요.
음, 음,
좋은 엄마가 될 자신은 없는데.
음. 그래. 그 좋은 엄마라는 단어에 너무 얽매이지 말아요. 그 매몰되지 마요. 어? 꽃집에 누구요?
안녕하세요. 좀 앉아 계실.
음.
앉으세요, 앉으세요. 저분이 오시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회장님 불렀는데 못 들으셨나 봐요.
미리 예약 주세요. 전화 주세요.
내가
명함 여기다 붙였어요. 그래요? 여기다 붙였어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 다음에 신사임당 다시 오셔야 돼. <laughs> 네, 진짜 잘해드릴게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역시 사장님 멋지셔.
나 오늘 아까 예약 잡았어야 되는데.
그렇구나. 아, 갔다가 진짜 빨리 와야 되겠다.
<laughs> 겨울에는 조금 이때는 좀 있는데.
응? 크리스마스 때 저거 하려면은. 음, 북한 사람인데 가게를 해도 될까라고 두려움을 가졌던 우리 지수 씨가, 야, 북한 사람이, <laughs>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어서 멋지네.
맞아요. 용기를 내가지고
진짜 북한 사람이니까 사업하는 게 더 두려웠을 거 아니에요.
엄청요. 그리고 아는 것도 없고 손님을 응대하는 것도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좀 당황하면은 이게 손발이 떨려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너무 잘하던데.
근데 이젠 조금 숙련이 돼가지고 원하는 디자인도 있고 이제 까다로운 손님들도 있고 뭐 그러니까 잘 맞춰서 어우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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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우리 지수 씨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하다 보면 잘 되겠죠?
꽃이 필요하신 분들 꼭 여기로 와주세요.
부천 분들은 꼭 한번 오세요.
네.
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저도 많이 응원할게요. 우리 지수 씨가 저한테 입주 선물로 준비한 꽃은 어디 있어요?
그랬어요. 네, 꽃다발, 꽃바구니.
꽃바구니? 꽃 다발도 아니고?
아니요, 그 거실에 거기 놓으라고.
그 구멍 뽕 난데. <laughs>
<laughs> 거기 놓으라고. 다발은 좀 그렇고.
어? 이야, 세상에. 야, 이거 색깔이 딱이네. 우리 원목 테이블하고.
예쁘죠?
어머머머머머머. 잠깐만, 잠깐만.
짜자자잔.
어머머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그게 테이블이니까 원래는 꽃바구니 뒷면은 좀 안 하거든요.
이야. 음, 음, 음.
이제 앞면 쪽으로 하고 뒷면은 안 하는데 앞면 이쪽은 좀 화려하게 하고 뒷면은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앞뒤 다 놓으시라고 안개꽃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어, 음. 이게 우리 지수 씨의 솜씨예요, 솜씨. 오, 너무 예뻐, 너무. 이거 너무 예뻐. 맞아. 아, 너무 좋아요.
집 되게 커가지고 이대로 두시면은 돼요.
응, 응,
근데 얘랑 얘는 좀 금방 시들 수 있어요.
응. 어떤 거?
예, 얘랑.
아, 이 보라색이랑? 원래 안개꽃은 오래 가는데.
그리고 얘만 쏙 뽑고 시든 애들만 뽑으세요.
응. 어,
그리고 한 3, 4일 있다가 여기다 생수 한 반병만 부어주시면 2주 이대로.
응, 응. 아, 진짜? 어, 대박이다. <gasps> 너무 좋아요. 우리 지수 씨 최고. 야, 이거 진짜.
시든 것만 뽑으시고, 부모님들 8순, 7순 아니면 이제 결혼 기념일 마누라한테 그 용돈 드릴 때 이게 돈을 이렇게 한 뭉태기 주는 것보다도 이렇게 이쁘게 돈 케이크도 만들어 드리거든요.
응, 응, 응. 그치. 아, 이게 내 게 아니구나. 응, 응.
그러면 이런 거는 전국 택배가 가능하니까 이거는 이제 주문하시면 되는데, <laughs> 네, 어머님 생일 때 이렇게 하면 5만원짜리, 10,000원짜리, 5,000원짜리 해가지고 할 수 있어요.
음, 나는 단골 찍었어. 내년에 우리 엄마 생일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응, 응.
그냥 한 3, 40장, 6, 70장 정도 보시면 되는데 60장 정도면 300만 원이에요.
좋다. 음, 음. 진짜?
5만원짜리로 하면 300만 원이에요. 이게 지금 60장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근데 10,000원짜리로 하면
응.
60만 원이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5,000원짜리도 퀄리티가 되게 이쁘게 나와요.
음.
5,000원짜리, 5만원짜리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퀄리티가 이쁘게 나오거든요.
아, 우리 엄마 또 기대하고 있겠는데, 영상 보고.
근데 이거 같은 사이즈인데 얘는 이렇게 3단.
<laughs> 얘가 더 예뻐. 이게 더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얘 더 많이 들어간 거 있죠? 더 풍성하게.
어.
얘가 거의 한 80장 들어갔거든요.
어.
그래서 한 100만원 정도 선물한다 그러면 10,000원짜리 이거 충분합니다.
응. 음.
그러니까 여기 위에 이제 조화를 넣을 건지 생화를 넣을 건지는 본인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 네, 이런 거는 네, 예, 그런 거 할 때 이런 거는 생화 말고 다른 거는 제가 전국 배달 다 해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건 나도 하고 싶다. 좋아요, 좋아. 음.
서비스.
아까처럼 보신 거 조화라든가 그리고 이제 그런 케이크, 본 케이크라든가 이런 거는 다 배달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네.
우리 구독자님들 꼭 연락 주십시오.
네,
네, 동네 꽃집 부천에 <laughs>
놀러 오세요.
놀러 왔어요.
부천분들은 한 번씩 놀러 오세요.
네, 와서 이렇게 차도 한 잔 같이 마시시고, 그러니까요.
네, 커피 한 잔 마시고 얘기도 하고. 근데 꼭 오시면 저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저는 얼굴을 공개해가지고 여러분들 저 아는데 와서 말 안 하시면 저 몰라요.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laughs> 작가님 유튜브 보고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꽃 한 송이 더 드릴 수 있죠.
네. 따뜻한 차라도. 아, 더, <laughs> 그렇구나.
<laughs> 예, 그 이왕이면 고급지에서 묶어드릴 수도 있고.
꼭 한 송이 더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얘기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시겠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다 놀러오세요. 응원 말고 놀러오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꽃은 사람을 참 마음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향기롭네. 세상에. 짜잔, 예쁘죠?
감사합니다.